응? 응? 에? 네, 안녕하세요. 운동한테까지 닥터입니다. 자, 인터넷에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 나쁜 음식 이런 거 너무 많고 너무 틀린 내용이 많습니다. 틀린 내용이 많은 정도가 아니고 맞는 게 없는 <laughs> 정도입니다. 자, 왜 이렇게 잘못된 내용이 많냐? 애초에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 나쁜 음식 같은 게 없기 때문이에요. 자, 실제로 우리 펍메드에 아침 식사 검색하면 거의 다 아침 식사를 먹는 게 좋냐 안 좋냐 이런 내용이지, 아침 식사를 어떤 걸 먹었을 때 좋다 이런 내용은 거의 없습니다. 자, 실제로 아침 식사가 좋은 거는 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간헐적 단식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는 아침 식사를 먹는 게 체중 감량에 더 도움이 되고, 항노화, 치매, 뭐 청소년, 노년 할 거 없이 인지기능에 전부 영향이 있는 것도 거의 명백하게 다 밝혀져 있고, 요즘에는 당뇨, 심혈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총 사망률, 심혈관 사망률 감소하는 것도 다 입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가 좋은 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자, 우리가 아침 식사 안 먹는 결식률이 계속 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이십 대, 사실은 뭐 저도 이십 대 아침을 안 먹었었는데 우리 이십 대 여러분들이 뭐 아마도 바빠서 그러시겠죠. 뭐 어쨌든 절반이 아침 식사를 안 먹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아침은 황제처럼 먹고 점심은 시녀처럼 먹고 저녁을 거지처럼 먹어라 이런 말이 있는데, 자, 실제로 다이어트 측면에서는 물론 이게 뭐 관찰 논문이긴 하지만 아침 식사를 안 먹는 그룹, 조금 먹는 그룹, 중간 먹는 그룹, 많이 먹는 그룹 봤을 때 적게 먹는 그룹이 가장 다이어트는 잘 됐어요. 가장 체질량 지수가 낮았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아침을 또 많이 못 먹습니다. 소화가 안 되거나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여기까지만 봤을 때 우리가 아침을 조금이라도 먹는 게 좋다, 내지는 아침을 조금만 먹는 게 좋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데, 그럼 어떤 종류의 아침 식사가 좋냐를 보면 역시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아침 식사가 여러 가지 인지기능에 강력한 이점을 보이는 건 확실하지만 어떤 아침 식사 구성이 좋은지는 확실한 결론을 내릴 수 없다는 거죠. 여러 가지 메타 분석, 체계적인 분석 이런 걸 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 설명드렸지만 이제 당뇨에 조금 뭐 아침 식사로 단백질을 먹는 게 좋다 이런 뭐 소규모의 어떤 증거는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아침 식사 자체가 좋은 거지 아침에 먹으면 좋은 식사 같은 거는 아직까지 명확히 입증된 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딱 좋은 그 절대적인 정답은 없지만 그래도 예를 들어서 위나 장에 부담이 없는 음식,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아침에 먹었을 때 배가 안 아픈 음식이죠.
두 번째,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세 번째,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먹을 수 있는 음식. 네 번째, 아까 설명드린 대로 당뇨 측면에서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또 혈당 스파이크를 덜 올리는 음식, 포만감을 줄 수 있는 음식, 요런 것들이 좋은 아침 식사의 어떤 가능한 조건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 가지 아침 식사에 좋은 음식, 나쁜 음식 그 여러 팩트 체크하고, 그 다음에 방금 설명드렸던 이런 조건에 만족하는 그나마 아침에 먹으면 좋을 음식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 삼 부에 걸쳐서 아침 식사 시리즈를 설명드릴 건데, 그 첫 번째는 물입니다. 두 번째는 위나 장에 부담이 없는 음식, 세 번째는 특히 당뇨 측면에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구성, 요렇게 세 가지 측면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 오늘 영상은 아침 식사 시리즈 일 부 바로 물 마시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가 밤새 땀을 흘리고 나도 모르게 탈수가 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물 마시는 것만큼 좋은 행위가 없습니다. 실제로 아침에 물을 먹는 것은 명백하게 좋은 행동입니다. 하지만 이 물에 관해서 굉장히 잘못된 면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또 세 가지 측면에서 팩트체크 설명드릴게요. 그 첫 번째는 우리가 이런 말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탈수가 되니까 피가 끈적해져서 심혈관 질환이 잘 생기니까 물을 마셔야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요 말이 대부분 맞는 말이지만 요 피가 끈적해져서가 살짝 애매합니다. 요 말이 좀 애매해요. 자, 우리가 아침에 약간씩 탈수가 되는 게 수년간 반복되는 거를 이제 만성 탈수라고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만성 탈수가 혈액 점도를 증가시키는 건 맞아요. 요건 확실히 맞습니다. 그리고 혈액이 점도가 증가한 사람은 또 죽상동맥경화가 잘 생기는 것도 맞아요. 요거에서 요거도 명백히 맞고 여기에서 여기도 명백히 맞습니다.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만성 탈수가 그러면 혈액 점도를 증가시켜서 죽상동맥경화를 일으키냐, 이거는 좀 애매하다는 겁니다. 요거는 아닐 가능성이 좀 더 많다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거를 일으키는 가는 그래도 아마도 맞을 거는 같아요. 하지만 그것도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근데 그게 그러면 혈액 점도를 증가시켜서 이 기전을 통해서 이걸 늘리는 거냐, 그게 애매하다는 거예요. 자, 사실은 이제 만성탈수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일으키는 그 원리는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합니다. 뭐 염증, 혈관 내피 기능 장애를 일으켜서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이제 연구가 되고 있고, 이 중에서 혈액 점도가 영향을 미친다는 논문도 있고 점도와 관련이 없다는 논문도 있어요. 그래서 자, 정리하면은 이 여러 가지 기전 중에서 혈액 점도 증가가 기여를 하더라도 결정적이지 않거나 또는 전혀 기여를 안 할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만성탈수가 심혈관 질환을 일으킨다 치더라도 그게 피가 끈적해서 그런 거는 아닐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자, 뭐가 상당히 복잡하죠. 하지만 우리 Dr. Dinho 채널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면 요 정도 수준 가뿐하게 이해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다른 친구들한테 가서 야, 어제 Dr. Dinho 채널 봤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그게 꼭 피가 끈적끈적해져서 심혈관 질환이 일어난 건 또 아니래, 이렇게 설명하면 하, 역시 Dr. Dinho 채널 본 사람 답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물 팩트 체크 두 번째, 밤새 입안에 세균이 바글바글 번식해 있기 때문에 아침에 물 마실 때는 그 전에 가글을 하고 마셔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실제로 아침에 구강세균이 최대치로 늘어나는 건 맞습니다. 맞지만 원래 원래 사람은, 저도 마찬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입에, 지금 제 입에도 칠백여 종의 세균이 무려 평균 백억 마리가 상재해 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평균 백억이면 이게 한 뭐 백이십억쯤 되겠죠. 밤새 늘어나서 아침에 제일 많은 건 맞아요. 맞는데 이게 우리가 양치를 하건 가글을 하건 영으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식사하고 양치를 하면 우리가 세균량이 쭉 내려갑니다. 자, 이 내려가는 것도 생각보다 우리가 먹어서 세균이 제거되는 면이 큽니다. 물론 이게 이 내려간 게 삼켜서 없어진 건 얼마고 뭐 양치해서 없어진 건 얼마인지 그 비율이나 이런 거는 구체적으로 알지는 못하지만 그것도 사람마다 다르겠죠. 뭐 양치를 또 얼마나 잘 하는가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먹어서 없애는 면이 상당히 기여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때 세균 먹을까 봐 겁난다. 그러면 요때는 물을 안 마실까요? 요때도 물 마시죠. 요때도 마시죠. 요때도 마시죠. 우리는 항상 입에 세균이 가득 찬 상태에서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세균이 바글바글한 상태에서 물을 마셔도 되고, 그 이유가 방금 설명드린 대로 계속 항상 원래 우리는 삼키고 있고요. 그 삼키고 있는 게 우리가 먹어서 없어진 거랑 양치해서 없어진 게 합쳐져서 지금 요만큼 내려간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먹어서 없어진 그 비율이 그렇게 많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가 세균을 먹고 있는 그 양이 생각보다 많지 않고, 그리고 그 먹은 세균도 우리가 입안에서 무조건 나쁜 세균만 자라는 게 아니라 유익균, 유해균이 생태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먹이사슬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위로 내려갔을 때 그렇게 심각한 세균이 없을 가능성이 많고, 거기에 그 윗속으로 음식과 함께 빨려 들어간 세균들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위산에 의해서 다 제거가 됩니다. 뭐 위안에 헬리코박터 정도만 이제 살아남고 대부분 다 제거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멀쩡하게 세균 감염이나 뭐 패혈증에 안 걸리고 잘 살아있는 겁니다. 원래 입안에 세균이 바글바글한 게 정상이에요. 자, 그러면 양치는 왜 하냐? 그렇게 세균도 제거 못하는 거. 자, 우리가 양치를 꼼꼼하게 아주 잘하면 심지어 구강세균의 구십 퍼센트까지는 제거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한 십억 마리 정도로 주는 거죠. 근데 뭡니까? 그 십억 마리는 작냐 이거예요. 그리고 곧바로 반등하죠. 결국은 이게 일시적이라는 게 문제입니다. 금방 회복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양치를 하는 그 이유 내지는 목표가 입안의 세균을 완벽하게 제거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 세균의 먹이가 되는 음식, 그 중에서 특히 당분을 제거하는 것과 그리고 세균의 덩어리인 그 치태를 제거하는 게 사실상 실질적인 목표라는 거예요. 자, 그럼 가글은 어떠냐? 자, 가글은 자, 시중에서 파는 리스린도 그렇고 병원에서 처방받는 심지어 살균 효과가 매우 강한 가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이상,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제거합니다. 자, 그럼 뭡니까? 자, 일억 마리까지 떨어지는 거죠. 자, 마찬가지죠. 일억 마리도 작은 수가 아니고 그거 역시 일시적이고 바로 다시 반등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글은 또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유익균이 제거된다든지 그런 마냥 좋지만은 않은 면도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 시간에 가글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가글은 분명히 구강관리 측면에서 도움이 되는 행위는 맞아요. 하지만 그걸 가지고 구강세균을 뿌리 뽑겠다는 생각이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렇게 쓰는 가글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물로 헹구지 않고 또는 소금 가글 하지 않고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물부터 마셔도 됩니다. 그 실제로 우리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는 이런 것들이 불안할 때는 양치를 다섯 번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침 식사하고 나서, 점심 식사하고 나서, 저녁 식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자기 전에 요렇게 다섯 번 하라고 되어 있는데, 하지만 아침 식사 전과 아침 식사 후에 양치를 우리가 둘 중에서 반드시 하나만 해야 된다. 어쩔 수 없이 하나만 선택하라고 한다면 그거는 반드시 아침 식사 후가 맞습니다. 아침 식사 전에 양치하는 거는 선택사항이지만 아침 식사 후에는 반드시 양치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아침에 물 팩트체크 세 번째, 바로 물의 온도입니다. 자, 우리가 찬물 마시지 말고 미지근한 물을 마시라고 뭐 누구나 권하는데, 실제로 찬물에 약간의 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찬물 한 잔을 마실 때마다 팔 칼로리가 소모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약간의 열량 소모가 그런 이점이 실제로 있기는 하지만, 뭐 그래도 아침에 찬물을 마시고 싶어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 상쾌한 느낌 때문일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찬물을 절대 마시면 안 되는 그룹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부정맥, 편두통, 치아시림, 천식, 그 다음에 뇌동맥류나 협심증 같은 심혈관 질환을 이미 가지고 있는 경우, 요런 다섯 그룹은 뭐 아침 공복이 아니라 원래 평소에도 낮에도 찬물이 해롭습니다. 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뭐 낮이건 아침이건 가급적이면 미지근한 물을 마셔야 되고, 그래서 미지근한 물 드세요 했을 때 문제가 생길 여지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의사들이 미지근한 물 먹으라고 권유를 하는 건데, 사실은 저는 뭐 아직 이런 질병들도 없기도 하고 또 워낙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어서 찬물 마십니다. 그냥 뭐 나중에 뭐 질병이 생기면 저도 미지근한 물을 마셔야 될 수도 있겠지만. 자, 그리고 음양탕이라는 게 있어요. 물컵에 뜨거운 물 붓고 찬물을 그 다음에 부으면 뭐 대류가 일어나서 그걸 우리가 먹으면 혈액순환과 기의순환을 돕는다. 이게 음양탕이라고 합니다. 근데 당연히 컵에 찬물 뜨거운 물 부으면 섞이죠. 당연히 섞입니다. 백 번 양보해서 빨리 섞이기 전에 잠깐 대류가 일어나고 있다고 칩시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입안에 넣으면 그 이게 입에 쏟아지면서 당연히 입안에서는 뭐 백 퍼센트 섞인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거기서 천 번, 만 번 양보해서 입안에서 극적으로 그게 분리돼 가지고 대류하고 있다고 칩시다. <laughs> 근데 그거를 삼키면 위안에서 당연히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섞입니다, 여러분. 차라리 뜨거운 물 마시고 얼음물 마시고 또 뜨거운 물 마시고 얼음 마시고 이걸 번갈아 하면 뭐 혈액순환과 기해순환을 돕는다, 이렇게 말했으면 제가 어? 진짜 그런가? 잠깐 생각이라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컵 안에 섞어 가지고 <laughs> 마시면 그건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미지근한 물입니다.
자, 그래서 아침 식사에 좋은 음식 세 가지 중에 물에 이어서 두 번째, 위장에 부담이 적은 음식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가 아침 먹고 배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식사가 위나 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큰일, 대변을 하루 중에 거의 주로 아침에 봅니다. 그래서 이 위나 장에 부담이 적은 또는 변비나 설사를 해결할 수 있는 음식들이 좋은 아침 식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